안녕하세요, 퀸크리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스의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죠. multiple copacabana 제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스에서는 사실 거의 대부분의 제품이 모두 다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좀 특이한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멀티플은 이런 스틱 타입의 화장품 중에서 특히나 많이 사랑을 받고 있고 또 계속 이어서 재구매를 하게 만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코파카바나는요, 하이라이터 제품이거든요. 보시면 용량은 한 요 정도인데요. 손가락 굵기보다는 좀 굵어요. 그런데 지금 용량이 0.5온즈 14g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요 matte 멀티플이에요. 저는 요걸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용량이 조금 줄어서 나왔어요. 그래서 딱 보기에도 굵기 차이가 나요. 근데 이제 제품 자체가 워낙 소량을 사용해도 굉장히 좀 발색도 잘 되고 많이 닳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다른 제품보다 훨씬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어요. 보시면 진주빛의 스틱 타입 하이라이터인데요. 처음에 딱 봤을 때에는 이거 굉장히 딱딱하게 보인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피부에 싹 발랐을 때 참 특이한 촉촉하면서도 차가우면서도 굉장히 얇게 발리면서 별로 닳지 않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특이하거든요. 제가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발려요. 지금 보시면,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반짝반짝하는 이 펄하고 그리고 피부색이랑 특별히 이렇게 동떨어져 보이지 않는 그런 색감이 아주 좀 특이하면서도 미묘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빛을 굉장히 많이 머금어요. 보시기에 지금 손등이 번쩍번쩍 하는 거 보이시죠? 조명을 받았을 때 이 빛 자체를 굉장히 쫙 빨아당겨주는 그런 느낌이 하이라이터의 역할을 아주 제대로 해내게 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지금 제가 얼굴에 이쪽은 이 코파카바나로 하이라이터를 넣은 모습이 얼굴이고요. 이쪽은 그냥 같은 제품으로 베이스를 바른 모습이에요. 지금 이제 조명 때문에 제가 지금 거울로 눈으로 보는 거랑은 좀 다르게 보여요. 훨씬 더 좀 번쩍번쩍해 보이는데 거울로 봤을 때는요, 지금 이제 이쪽이 바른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이 안 바른 거예요. 근데 똑같이 광이 나도요, 좀 특이한 게, 지금 이쪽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보시면, 네, 이렇게. 지금 이쪽은 좀 팽팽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쪽은 여기가 쑥 들어가고 안, 이렇게 굴곡이 더 심해 보이잖아요.
비슷하거든요. 다른 것들을 이렇게 비슷하게 했을 때에는. 근데 이 코파카바나를 바르니까 이렇게 올라와요. 왜 지금 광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저는 제일 특이했던 게 이렇게 봤을 때 나오는 이 광이거든요. 코파카바나를 지금 제가 이렇게 발랐고요. 눈썹뼈에 발랐어요. 그리고 요렇게 팔자주름에 요렇게 발랐고요. 턱 요만큼. 근데 턱은 사실 지금 많이 차이는 안 나는데 제가 눈으로 보기에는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이게 하이라이터를 많이 발라서 무슨 진짜 저건 뭔가 하이라이터를 발랐구나 하는 그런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이건 안 바른 것 같은데 차이 난다 할 때 그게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이 코파카바나를 발랐을 때에는 광 자체를 빛을 당겨주니까 내 얼굴에 가장 높아야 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넓은 부분을 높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제가 바르고 가장 놀랐던 거지. 이렇게 발랐더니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빛이 나요. 근데 이쪽은 지금 이 카메라에서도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만 빛이 나거든요. 제 눈에는 지금 이렇게 빛을 딱 받았을 때 여기만 높아요. 반짝하는 이 광이 여기만 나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다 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품 하나를 그냥 가볍게, 그것도 베이스 바르기 전에 쓱쓱쓱 발라줬을 뿐인데도 광이 다른 거. 그러니까 얼굴이 팽팽하고 그 광을 머금고 있는 그런 좋아 보이는 피부를 연출을 해주는 그 효과를 너무나도 잘 내요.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나스에서 아마 코파카바나는 메이크업 시연 같은 걸 받거나 그리고 나스 메이크업 클래스 이런 데에서 절대 빠지지 않는 컬러가 바로 이 코파카바나거든요. 저도 얼마 전에 이제 구매하러 갔을 때 발라봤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거 괜찮은 거 골라주세요라고 한 게 아니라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요거 정말 괜찮아요 하면서 하이라이터 베이스 바르기 전에 한번 바르시는 거예요. 그 쓱쓱쓱 이렇게 바로 그냥 위에 대충 막 바르는데 그 메이크업 딱 받고 거울을 딱 봤는데 반짝반짝한 거예요. 근데 그 펄감이 크고 강하고 막 그런 느낌이 아니라요. 그 인위적인 느낌은 아닌데 분명히 펄은 있고 이게 내 얼굴 빛을 싹 당겨주고 그게 내 피부를 정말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발라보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저도 써보고 나서 알았거든요. 그러니까 코파카바나 나스의 멀티플 정말 좋아 이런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는데 써보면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알아요. 너무너무 괜찮은 제품이라서 저는 진짜 굉장히 추천해드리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셨을 때 지금 이 펄감이요. 입자가 약간씩 보이긴 하는데 이게 이렇게 흐트렸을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피부에 녹아들거든요. 그리고 발리는 이 느낌이 굉장히 얇게 발려요. 그래서 피부 표현을 더 자연스럽게 해주고, 특히나 제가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고 얇게 발리는 걸 강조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하이라이터는 사실 이렇게 잘 바르기 힘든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잘못 바르면 굉장히 좀 인위적이고, 그리고 피부 표현을 망쳐버리는 그런 제품군 중에 하나인데, 이 멀티플로 코파카바나로 하이라이터를 하시면 하이라이터를 잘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쉽게 그리고 아주 아름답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제가 얼굴을 한번 지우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그리고 베이스를 바르기 전에 하이라이터를 발라요. 요거는 살짝만 요렇게 꺼내서 발라도 되고요. 얼굴에서 좀 빛이 났으면 좋겠다, 높았으면 좋겠다, 좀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부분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 부분 C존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 그리고 여기 팔자주름, 그리고 눈썹뼈 살짝, 그리고 이마 이렇게, 그리고 턱, 그리고 인중 같은 거, 인중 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발라주셔도 얼굴이 훨씬 더 입체적으로 보여요. 그리고 코 이렇게 지금 바르기만 해도 빛이 번쩍번쩍 나죠. 이렇게 먼저 발라두고요. 이걸 먼저 손으로 이렇게 막 퍼뜨리셔도 괜찮지만 어차피 우리는 메이크업 지금 이 위에다가 다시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다른 베이스 제품을 바를 거잖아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블렌딩이 되면서 막 문지르시지 않아도 어느 정도 어우러져요. 그리고 이제 이런 하이라이터 바르실 때에도 내 얼굴의 장단점을 좀 보시면서 바르시면 훨씬 더 쉽거든요. 자, 이렇게 그냥 하이라이터 끝났어요.
자, 이제는 비슷해졌죠. 지금 이제 이 화면 안에서는 제가 지금 조명 때문에 이게 좀 많이 과해 보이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그냥 보기에는 피부의 그 광이 굉장히 그 피부 좋아 보이는 광이 나면서 만졌을 때 별로 막 끈적거리거나 그런 느낌이 안 느껴질 정도로. 그러니까 반짝거리려면 광을 막 많이 넣어야 하는데 광 많이 나는 제품들은 보통 약간 좀 끈적이거나 좀 피부 위에서 좀 무겁거나 번들거리거나 만졌을 때 묻어나거나 그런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 코파카바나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아마 사용해 보시면 저처럼 완전 반해버리실지도 몰라요. 자, 이렇게 좋아 보이는 광을 아주 잘 연출해주는, 그리고 누가 사용해도 굉장히 아름다운 피부 표현을 해주는 그런 제품인 나스의 코파카바나 소개를 해드렸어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나스의 코파카바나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